임의실수 x에 대해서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걸 만족할 때 에이비를 구하라. 그럼 이렇게 적분 구간의 변수가 있을 때는 일단 두 가지를 생각을 하시는 거죠. 두 가지를. 첫 번째는 뭐예요? 이게 x에다 일을 넣으면 영이 된다는 사실. 즉 integral a부터 a까지 ft dt는 영이다 라는 요 사실 하나랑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음, 두 번째는 뭐예요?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얘를 미분하시면, x에 대해서 미분하시면 얘가 t에다 x를 쭉 대입하시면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에프엑스다라는 사실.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푸시는 건데, 일단 기본 문제보다는 좀 어려운 문제죠. 왜? 여기 피적분 함수, 적분을 당하는 요 함수 안에 변수가 몇 개요? 두 개죠. x도 있고 t도 있고. 이렇게 피적분 함수의 변수가 두 개 있을 때는 뭐예요? 그냥 미분하시면 안 되죠. 그래서 요 칠 번에다가 하나 좀 적고 갈게요. 찢어. 그죠? 김치만 찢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얘도 찢어야 합니다. 그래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얘를 갖다가 어, 일단은 뭐 이 두 조건 중 일 번 조건을 먼저 써볼게요. 일 번 조건을 먼저 써보면 여기다 일을 대입하시면 좌변 영이 되겠죠? 우변은 뭐예요? 일을 넣으시면 a 더하기 이 더하기 b 이렇게 되고요. 따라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네요. 그죠? 어, 일식이 하나 나왔고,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이제 미분하실 때는 찢은 다음에, 즉 분배한 다음에 미분하셔야 된다. 그럼 얘를 분배를 하시면 어떻게 했어요? 이렇게 곱하면 x 곱하기 에프티인데 어, 적분 변수가 t니까 x는 상수처럼 앞으로 나갈 수 있고요. 또 이렇게 곱하면 뭐예요? 마이너스 tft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제 분배한 걸 적어보면, 따라서 x 곱하기 integral 일부터 x까지 ft dt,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일부터 x까지 자 t 곱하기 ft dt 이렇게 하고 우변은 뭐 동일하겠죠. 그리고 나서 양변을 이제 미분을 해보시면 이게 뭐예요? 여기가 얘도 얘도 둘 다 x에 관한 식이죠. 따라서 뭐예요? 곱의 미분 하시는 겁니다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일 엑스 어, ft dt.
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니까 플러스 x, 요거 x 쏙 넣으시면 fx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x 여기 대입하시면 뭐예요? 마이너스 x 곱하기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고요. 우변 미분하시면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다 이렇게 되겠네. 봤더니 어때요? 얘랑 얘가 소거가 되죠, 그죠? 어, 그럼 지우개 지워버릴게. 지워버리시고. 그럼 따라서 얘를 좀 이동시킬게요. 아이고, 여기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되겠네요. 그죠? 음. 그래서 얘랑 얘랑 서로 같은 거다. 그럼 보니까 뭐예요? 음? 한 번 더 하고 싶죠? 이런, 그죠? 어, 이런 행위를 한 번 더 하고 싶네. 그럼 여기다가 한번 일을 넣어볼게요. 그럼 여기다 일을 대입하시면 좌변 일을 대입하시면 뭐예요? 좌변 영이고요. 그죠? 어. 우변은 어떻게 돼요? 이에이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. 어, 그럼 따라서 a는 뭐예요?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a 값을 알았으니까 b 값도 알 수 있죠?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으시면 b도 역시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럼 따라서 답은 어, 둘 곱한 게 답이니까 사 번이다. 이렇게 되겠네요.